예, 이러고 있다가 그리고 네가 너무 위치가 너무 많이 나갔다.
아, 이렇게 했어요.
이 정도야.
너무 흔들리는 거예요. 그냥 이렇게 딱 알려준 대로 하니까 이게 잘 맞더라고요.
예, 원래 원래 이 자리 여기다. 예.
이게 그냥 이렇게 쓰면은 진짜 이렇게 이렇게 나가더라고요.
다음 생에 꼭 승조 형으로 태어나야지.
아, 진짜 멋있게 나와요. 진짜.
왜 안 멈추지? <laughs> 얘기 안 됐는데.
내려서 오지혁이 저기 서 있습니다. 오지혁한테 예, 잽싸게 뛰어가.
오빠 나 괜찮아요 물어봤을 때 아니요 하면 어때? 예 말고 아니요.
한번 봐야 돼. 이게 백팔십칠.
백팔십칠.
이 정도가 백팔십.
나는 그러면은 백칠십.
백팔십칠.
어, 백칠십.
이 정도였으면 좋겠다.
오빠 지금도 멋져.
진짜 너무 메이킹을 신경 쓰는 멘트 아니야?
아니 오빠 진심이에요.
<laughs>
지금 이거 잠깐 카메라 꺼주세요.